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스타타워디펜스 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바로 시크릿 캐릭이 천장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뽑기에 가보시면 이렇게 X하고 Y 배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PT라고 써있고 앞에 Unbound라고 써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크릿 천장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한 번은 무조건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Y 배너는 179개, X 배너에는 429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처음에 저는 천장이 1000개가 넘었다가 이게 다시 바뀌면서 600개로 내렸고요. 제가 그동안 많이 뽑아서 이렇게 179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코쿠시보하고 클로로는 어디에서 나오는지 말이죠. 제가 알기로는 이 X배너에 클로로가 나오고 Y배너에 코쿠시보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게 맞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배너 천장을 통해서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179번만 뽑으면 되니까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잠깐만요. 아이템으로 해서 샤이니 부스트 한번 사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게 되면은 과연 샤이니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쿠시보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149, 139. 와, 이제 드디어 저도 코쿠시보를 얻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잠깐만, 이거 샤이니 아닌가요? 아니죠? 아, 샤이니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가자, 코쿠시보 드디어 얻는 건가? 이즈마키도 샤이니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안 주나? 와, 69, 59, 또 천장으로 얻나요? 49, 39, 또 빠바바박 이즈마키 나왔고요. 29, 19, 이제 드디어 9고요. 마지막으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얻는다. 와! <laughs> 역시 Y배너가 코쿠시보가 맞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맞았습니다. X배너가 클로로고요. Y배너가 이렇게 코쿠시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얻었네요. 아, 그런데 아쉽게도 샤이니가 아니었습니다. 와, 코쿠시보 얻었다. 그리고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천장이 사라졌죠? 딱 한 번만 쓸 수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샤이니 부스터 썼는데 샤이니가 하나도 안 나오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이거? <laughs> 뭐야, 우즈마키도 이제 4명이 있기 때문에 그만 뽑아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것도 한번 뽑아볼까? 아니, 왜 안 나오는 거지? 샤이니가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아, 파이브 오피서 나왔지만 샤이니는 택도 없죠. 잘 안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샤이니, 오! 이타도리 샤이니 나왔다. 뭐야, 이타도리가 샤이니 하나 나와줬네요. 이거라도 만족을 해야 되는 건가? 아, 아쉽다. <laughs> 나중에 이타도리도 무언가 나오길 바래주면서 이렇게 잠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시크릿 캐릭을 천장을 통해서 얻어보았는데요. 확실합니다. X배너가 클로로, Y배너가 코쿠시보니까 여러분 혼동하지 마시고 뽑고 싶은 것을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들 안녕!